2024년 8월 원숭이띠의 대박 운세를 연령별로 살펴보겠습니다. 원숭이띠는 1932년, 1944년, 1956년, 1968년, 1980년, 1992년, 2004년, 2016년에 태어난 사람들입니다. 1193 2년생, 92세. 운세, 평화롭고 안정적인 시기를 보낼 수 있습니다. 가족과의 유대감이 더욱 깊어지며 건강도 좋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조언, 건강관리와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세요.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여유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2194 4년생, 80세. 운세, 가족과의 관계가 좋아지고 과거의 경험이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중요한 조언을 해줄 기회가 많아질 수 있습니다. 조언, 건강을 우선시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일상을 보내세요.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나누세요. 3195 6년생, 68세. 운세, 새로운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높습니다. 중요한 결정이나 변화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직장이나 개인적인 목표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조언, 재정관리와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세요. 새로운 도전이 필요할 경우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세요. 4196 8년생, 56세. 운세, 직장이나 개인적인 목표에서 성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중요한 프로젝트나 결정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조언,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세요. 건강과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세요. 5198 0년생, 44세. 운세, 경력적인 발전이나 개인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기회가 생길 수 있으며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조언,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. 건강과 재정관리를 철저히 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중히 하세요. 6199 2년생, 32세. 운세, 직장이나 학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조언, 계획을 세우고 적극적으로 나아가세요. 건강을 잘 챙기고 스트레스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. 자신감을 가지되 신중함도 잃지 마세요. 7204년생, 20세. 운세, 학업이나 개인적인 관심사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. 주변의 도움과 지지가 중요할 수 있습니다. 조언, 공부와 건강을 잘 챙기며 부모님이나 선생님과의 소통을 중요시하세요. 자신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.
2024년 8월은 원숭이띠에게 많은 기회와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각 연령대별로 적절한 조언을 통해 적극적으로 도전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.